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 금요일이죠? 13일의 금요일이네요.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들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저도 지금 막 저녁을 맛있게 먹고 일상 라디오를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림 소식부터 먼저 좀 봐야겠죠? 오늘 새롭게 출시가 된 창문 컬렉션 햇살과 유리창문이라고 하는 아이템들이고요. 이거 우선 여러분 일단은 먼저 코디룸에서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마음 같아서는 창문 구입을 하고 싶거든요. 구입을 하고는 싶지만 이게 아무래도 조니를 저는 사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는 요번에 창문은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분명히 이거 창문으로 금손분들은 정말 되게 예쁘게 잘 꾸며주실 것 같다고 생각이 저는 좀 들었거든요. 그리고 창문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laughs> 여러분. 비싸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가격이 뭐 가발 한 개 정도 값이 될 만큼 좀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창문을 구입을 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근데 이거 분명히 이런 거 사가지고 분명히 금손분들은 예쁘게 잘 꾸미실 것 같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우선은 창문이 몇 개가 좀 있기는 하지만은 그거를 저는 아직까지는 범용성 있게 쓰지는 못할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낚시 대회 어디까지 했냐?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오늘 솔직히 잘 하면은 이거를 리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제가 지금 황금 낚싯대가 아니고 일반 낚싯대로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다 획득을 하지 못했어요. 진짜 잘하면은 내일 여러분들한테 이거 최종적으로 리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다른 또 알림 소식이 있나요? 우선은 그거 말고는 크게 뭔가 더 저기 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게 딱 생각이 날 때, 이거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생각이 들 때 이제 갑자기 추진력 같은 게 얻어가지고 꾸밀 때가 있거든요. 낮에 혹시 여러분들 갤러리 쪽 보셨나요? 이쯤 되면은 갤러리 쪽에서 활동하는 제 닉네임이 뭔지 다들 아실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낮에 제가 원피스 패러디를 올렸거든요. 그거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여러분 이겁니다. 낮에 제가 얼마 전에 그 이제 인스타 쪽에 총 완성이 된 게 뭐냐면은 총 최종적으로 완성이 된 게 이거고요. 최종적으로 완성이 된 게 이거고요. 이거를 어떻게 하나하나 만들었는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아무래도 원피스다 보니까는 바다에 배를 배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우선은 먼저 바다를 중심으로 로빈 캐릭터부터 먼저 만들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로빈부터 만들어주고 뒤에 나미를 배치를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캐릭터를 꾸미고 레이어를 하나하나 땄어요. 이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딴 게 아니고 그 삼성 포토 에디션에 보면은 자동적으로 레이어를 이렇게 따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레이어를 하나하나 땄어요. 레이어를 하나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딱 봐도 루피죠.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허접한 이거 그냥 일하는 도중에 생각이 나서 그냥 어찌 어찌 하다 보니까는 최종적으로 꾸미게 된 게 이거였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뒤에 검정색 배경이 너무 싫은 거예요. 제가 아, 이거 배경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하다가 이것도 레이어를 추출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레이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따지거든요. 이거를 얘가 훨씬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추출이 된단 말이죠. 좀 더. 근데 좀 빼야 할 거는 확실히 이게 태블릿으로 이렇게 하니까는 좀 잘 되긴 하네요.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이렇게 추가를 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상 이게 하나의 해적 깃발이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하고 다 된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아이고 취소. 직접으로 그려서 여러분들 눈에는 좀 답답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아이고 아니야, 취소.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안 됐네요. 이렇게 해서 이러면 다 됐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다른 파일로 저장하기가 있어요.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 포켓캠프를 들어가서, 지금은 저게 됐을 것 같은데, 캠핑장을 제가 지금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배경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지금 가면은 저녁이 됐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 상태에서 다시 아침으로 좀 바꿔줘 볼게요. 확실히 이게 레이어를 추출을 하는 게 태블릿으로 하니까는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시간을 아침으로 돌려줘야겠죠? 아침이 아니고 오후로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풀로 해서 이거를 사진을 한번 찍어줄게요. 찍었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갤러리 쪽에 다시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스샷 있잖아요. 이거를 우선은 좀 편집을 할게요. 한 이쯤으로 한 다음에 스티커를 추가를 하기를 누릅니다. 아까 제가 최종적으로 추출한 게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얘네들을 이렇게 좀 크게 늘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해서 편집을 하게 된 게 최종적으로 완성이 된 게 이거거든요, 여러분. 나름 그래도 열심히 했다라고 저는 <laughs> 생각해요. 나름 이거 뭐 솔직히 진짜 이런 거 편집하시는 분들은 되게 제가 되게 못했다라고, 그러니까 못한 건 맞아요. 되게 못한 건 맞는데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당연합니다. 당연한데 잠깐만요. 이거 좀 더 크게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이 된 게 요거예요. 요거 어쨌든 이렇게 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자랑 아닌 자랑을 하고 싶어가지고 짧게나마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냥 진짜 생각이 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편집을 통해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요거 제가 요거 여러분 아무래도 좀 깃발도 제대로 표현도 안 됐고 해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다시 좀 편집을 해서 요렇게 만들어 봤고요. 이거 이렇게 편집을 좀 한 게 제대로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한 게 제가 이번에 처음이거든요. <laughs> 솔직히 이거를 캐릭터 같은 거를 하나하나 그 레이어를 따가지고, 물론 전문적으로 한 건 아닙니다. 전문적으로 한 건 아니고 하나하나 뭔가를 레이어를 따가지고 이렇게 합성을 한 게 제가 이런 게 처음이라서 혹시라도 좀 못하고 많이 지저분하고 별로라고 생각을 하시더라도 그냥 애교 있게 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요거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당연히 선장 루피고요. 나미이고 로빈이고, 이거 딱 보면 아시겠죠? 상디, 그리고 우솝, 악어 보고 놀라는 게 우솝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조로고, 이거 딱 보면 아시겠죠? 프랑키입니다. 그리고 이거 순록이에요, 여러분. 순록입니다. 초파. 그리고 요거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으신데, 이 친구가 프랑키거든요. 프랑키를 로봇으로 대체를 할까 하다가 그냥 인간이었을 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서 대체를 해봤고요. 징배가 없어요. 이게 <laughs> 징배를 넣어야 됐었는데 징배를 어디에 넣을까 하다가 못 넣었습니다. 징배를 표현을 좀 하고 싶었는데 좀 제대로 못 해가지고 그런 좀 아쉬움이 있다라는 거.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해서 뿌듯합니다. 좀 많이 뿌듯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제가 좀 저장을 꼭 하고 싶은 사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원래 제 포켓캠프로 돌아가서 오늘 제 개인적으로 제 포캠 지인분 한 분한테 좀 놀러를 가볼까 해요. 크게 뭔가 오늘은 알림 소식도 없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업데이트 소식이 없기 때문에 우선은 기프트 확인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지인분한테 가려고 합니다. 우선 코데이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가 나올 거예요? 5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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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넛 요거 가게 스탠드 좋아요. 이거 되게 밝기가 빛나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안재원님도 빛나는 유리 심포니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거 5성이 없거든요. 5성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4성 나무? 오, 좋아요. 스테인글라스 티아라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루님 되게 오랜만이시네요. SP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 이거 되게 오랜만에 받아보는 쿠키인데요.
오! 요런 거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요런 색길 같은 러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되게 다양성 있게 범용성 있게 꾸밀 수 있거든요. 군양이님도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패션 괜찮으신데요? 여러분, 요게 무과금 컨셉 패션이신가? 아무튼 요런 패션 전 좋아합니다. 그리고 취향저격님도 빛나는 유리의 심포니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한테 놀러를 한번 가볼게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 생각나시죠? 지금 제 코디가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지브리 아시죠, 여러분? 지브리 작품 중에 그 키키라고, 키키 맞나요? 그 꼬마 마법 마녀 키키라고 하는 그 친구를 한번 캐릭터 옷을 한번 코스튬을 한번 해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미아님이라고 하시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카톡방에 계시는 분 캠핑장이고요. 그새 뭔가 좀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없었거든요. <laughs> 이게 없었는데 요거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 미아님은 아마 전체적으로 뭔가 해변가에 있는 듯한 거를 좀 연출해 주신 것 같으세요. 아, 이것도 여기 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낮에 왔을 때는 이게 이쯤에 있었는데, 우선은 지하철역을 해서 나오면은 요렇게 작게 뭔가 물건을 파는 듯한 요런 상점? 그리고 가게 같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레모네이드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5성인데 여기에 간단하게 음료라던가 요런 거를 먹을 수 있고, 이런 바닥 러그 표현 되게 좋습니다. 좀 이게 여기가 지금 모래사장인데 거기랑 확실히 구분을 두는 거를 확실히 하시려고 해서 이렇게 러그를 배치를 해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원 느낌이죠. 이게 딱 보면 마스터 있는 거 보면 아시죠, 여러분? 마스터가 있는 공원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되게 소름 돋았던 게 이렇게 올라가는 언덕 표현을 이렇게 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와, 저걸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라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 언덕을 이렇게 또 표현해 주셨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다 이벤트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미아님이 정말 정말 최대한 이벤트를 정말 당시에 열심히 하셨구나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런 표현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골목 상가 상가 같은 느낌의 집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풀로 보게 되면은 여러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지하철 입구로 올라와서 이제 뭔가 상점 이런 거를 번화가. 그러니까 하나의 여기가 조그마한 미니 상점가예요. 그리고 공원에 가기 전에 마스터한테 커피 한 잔을 들려서 언덕에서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뭔가 풍경을 바라보는 듯한 이런 배경 전 되게 소소한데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꽉꽉 물론 뭔가 캠핑장을 2층이라던가 1층 같은 구조로 평상시에 제가 꾸미는 것처럼 가득 채우는 구조도 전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서 길을 찾는 것도 하나의 되게 묘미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뒤에 풍경이 보이는 거잖아요. 뒤에 풍경도 보이고 여기에 이렇게 바닷물 같은 게 지나가는 것도 있고 이런 거 자체를 보는 게 어떻게 보면 힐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이런 곳이 있을 것 같다고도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가구만 있다라고 하면은 안타깝게도 저한테는 이거랑 이거 5성이 없죠. 가구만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똑같이 만들 수 있는데 <laughs> 저 두 개 가구가 없어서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게 되게 소소한 게 되게 좋아요. 아까 전에 제가 여기 벤치에 앉았잖아요. 근데 벤치에 앉은 것도 앉은 거지만은 이렇게 동물 친구들이 상호작용이 있고 그리고 기본 아이템으로 요렇게 예쁘게 꾸며주셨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즐겁다라고 해야 하나요? 포켓 자체를 물론 리프 아이템이라던가 포켓 아이템으로 100% 다 꾸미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되게 대단한 일이지만은 뭔가 이벤트 아이템으로 저는 중간중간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게 이유가 그만큼 내가 이벤트를 굉장히 노력했다라고 하는 거를 뭔가 좀 알리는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미아님의 캠핑카고요. 이런 소소한 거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의자죠. 벤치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여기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의자가 하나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미아님은 오시면은 여기 두 개 중에 하나 벤치에 앉아서 밥 먹는 듯한 연출을 하실 것 같으시고요. 요런 거 되게 좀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다 지나갈 수 있게끔 연출을, 인테리어를 해주셨고요. 요런 인테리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이런 깔끔한 부엌이 진짜 현실에 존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아님도 게임을 좀 오래 하셨는 티가 나요. 이거 로론 라디오 같은 거 보면은 표시가 좀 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왜 마법소녀 키키 복장으로 했는지 여기서 이유가 밝혀져요.
이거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 애초에 사진을 이거를 먼저 보여주셨어요. 제가 좀 빠져서 보여드리면은 애초에 이거부터 가운데 있는 요거부터 보여주셔가지고 놀러가야지. 마법 저기 뭐지? 마녀 분장하고 놀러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거를 보고 좀, 아, 좀 예쁘다, 대단하다, 어떻게 이걸 이렇게 했지라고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분수대가 효과가 제일 큽니다. 이게 커다란 하나의 마치 수정구슬 같은 연출이 돼가지고 여기를 꼭 놀러를 와야겠다라고 생각이 듦과 동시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쨌든 소개를 해드리려고 요렇게 분장을 하고 왔고요. 이게 아마 러그가 두 개가 들어간 것 같아요. 하나는 마법진 러그랑 또 다른 하나는 뒤에 보이는 약간 햇살 러그 같은 거를 배치를 해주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이런 표현 되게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뭔가 캠핑카가 지금 제 캠핑카는 제가 살고 싶은 느낌으로 연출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스스로가 그런 고정관념이 없다라고 하면은 저도 개인적으로 군양이님이 되게 캠핑카 활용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군양이님이시라던가 아니면은 미아님처럼 저런 식으로 원탑으로 한번 좀 꾸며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와, 너무 예쁘다. 이거는 제가 못 봤거든요, 여러분. 너무 예쁜데? 와, 예쁘다. 이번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딱 맞게, 그리고 스피커가 저기에 배치가 됐네요. 이번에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거 가든 이벤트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부분 의견이 다들 별로다, 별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이벤트였었거든요. 왜냐하면 대표적으로 오두막에서 불을 끄고 꾸몄을 때 이번에 아이템이 가장 무난하게 나오지 않았을까 또 생각이 들고, 그리고 불을 껐을 때 이렇게 빛나는 듯한 연출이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가든 이벤트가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연출을 해주셨어요. 예뻐요, 진짜. 2층이 궁금해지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저런 해저 저거는, 맞아요.
이거 보고 진짜 되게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거 안 그래도 저도 뭔가 비슷하게 이런 느낌으로 좀 꾸며보고 싶다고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근데 늘 생각만 하고 잘 하지는 않는데 이거를 미안님께서 이렇게 연출을 해주셨습니다. 이거 그래서 스피커가 아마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잘 하면은 스피커가 저기 딱 가운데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왠지? 그쵸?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 꺼야겠죠? 이런 소소한 동선 배치 전 되게 좋아합니다, 진짜. 야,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게 여러분 여기에 있는 아이템들이 참고로 벽지랑 바닥은 리프템이고 뒤에 있는 저런 시계 같은 것도 쿠키템이긴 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전부 다 이벤트 아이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포켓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으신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여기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거, 그리고 바닥이랑 요거 벽지랑 바닥 빼고는 전부 다 이벤트 아이템, 그리고 저기 스포트라이트 저거 조명 말고는 전부 다 이벤트 아이템으로 이렇게 꾸며주신 거거든요. 아, 마지막으로 요거, 이거 되게 예쁩니다, 진짜. 이거 가운데 가면은 그쵸, 이게 들을 수 있죠. 예쁜데요, 되게. 미아님, 정말 오늘 너무 갑작스럽게 제가 말씀을 좀 전해드렸는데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종종 되시면은 초대해 주세요. 그러면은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저도 뭔가를 최대한 꾸민다라고 꾸미긴 하는데 요즘은 제가 꾸미는 것보다는 이제 시청자분들 그리고 제 지인분들한테 놀러가는 게 훨씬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스티커를 구입을 안 했죠. 그쵸? 스티커를 구입을 안 했는데 넘어갈게요. 저거 두 개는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저한테 있을 것 같은 스티커라서 넘어가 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빠르면은 내일 잘하면은 진짜 낚시 이벤트가 all clear 되면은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무과금으로 꾸밀 수 있는 거를 또 설명을 또 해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또 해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참고로 두 개가 복원이 되죠. 하나는 고딕 로즈 제 입고, 그리고 하나는 스노 크리스털 입고인데, 이거 일단 저희 도감에 봐서 한번 같이 볼까요? 그래도 한정 아이템. 그쵸. 하나는 그 스노우 크리스털인데 여기서 저는 일단 이것만 <laughs> 제일 큰 것만 만들었네요. 제일 크고 제일 범용성 있게 쓸 수 있는 것들만 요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하나는 고딕 로즈 저거 말고 아무튼 내일 다시 reissue가 되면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봬요.